안녕하세요, 포리입니다. 오늘은 얼티밋 이무기를 추가한 얼티밋 덱 이 탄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얼티밋 이무기가 상당히 체력이 높아졌거든요. 이러면 팀에 도움이 좀 많이 될 텐데, 얼티밋 도안부터 보내주고, 그 다음에 얼티밋 이무기가 레벨 사 됐거든요. 피가 좀 달았을 때 평준화 시켜봐야겠다. 이거 어, 상대방 레벨 십사네? 아, 저거 복사했나보다. 레벨 너무, 너무 높은데? 이거 못 잡나? 어, 잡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와, 패, 체력 차는 것 봐. 레벨 십사라서 그런지, 오, 초당 체력 굉장히 높은데? 이거 못 잡나? 와, 엄청 좋다. 야, 빨리 켜야겠는데? 와, 안 죽어, 안 죽어. 야, 레벨 십사가 저 정도면은 레벨 만렙이었을 땐 장난 아닐 것 같은데? 일단 어느 정도 맞으면은 평준화 시킬게요. 지금 평준화 시켜주고, 응급치료. 아, 안 죽는다. 오케이. 잡아주고, 요거를 일단 얼티밋 벽수기를 내줘야 되는데, 자, 아, 뺏겼네. 하필 저거 뺏기냐? 잡아버려, 그냥. 싹. 못 잡나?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와, 지금 피가 계속 차고 있어요. 아, 이거 안 되겠다. 살려야 돼. 일단 살려주고, 응치. 그 다음 편준아, 편준아, 지금. 편준아, 살려! 오케이. 체력 차고. 잡았다. 와우. 야, 이거 좋다. 얼티밋 이무기. 너무 좋은데? 이러면 얼슬한테 맞아도 피가 계속 차고 있죠. 어, 피가 계속 차. 좋아, 좋아. 안 죽어, 안 죽어. 라인 유지력 너무 좋은데? 와, 안 죽어, 안 죽어. 야, 매력이 너무 넘치는데? 와, 라인 밀고 끝. 제 거 얼티밋 가루다가 너무 사기여가지고 얼티밋 가루다 빼고 얼티밋 샌드맨 넣어줬어요. 뭐네지? 오케이. 이 상태로 얼티밋 헤론 일단 먼저 잡아주고, 그 다음에 가운데다가 얼티밋 샌드맨.
그 다음 얼티밋 벽수기로 좀 잡아줘야겠다, 잔챙이들. 혈환기? 이 혈환기가 어차피 많이 때려도 상관이 없어요. 일단 잡아주고, 이게 안 죽잖아요. 이 상태로 얼티밋 이무기를 내주면 상당히 사기거든요. 이거 굳이 응급치료 안 해도 돼요. 여기서 편준화 딱 시켜주면은 피가 반 이상 차면서 여기에 이제 체력 회복까지. 와, 벌써 둘 다 풀피. 진짜 사기다, 사기. 레벨 사가 이 정도인데도 와, 너무 좋은데? 체력 회복이. 어우, 아파. 바로 그냥 커팅. 공격력도 낮, 아니, 공격력은 좀 약하네. 근데 이거 얼려. 그 다음에 얼티밋 헤론 배치해주고. 아, 안 죽는다, 안 죽어. 요거를 여기다가 밀어줘야겠다. 그 다음에 응치. 가운데 타워 터지죠? 이거 못 잡나? 아, 근데 공격 속도가 좀 많이 느리구나. 도와줘야겠다. 때려도 피가 계속 차죠. 야, 왜 안 죽냐? <laughs> 얼티밋 이무기 안 죽는데? 아, 보냈네. 와. 가자. 이 상태로 세뇌 안 당하게. 어, 이거 끝나버렸네. 이번엔 얼지쿠 빼고 얼티밋 가루다로 넣었거든요. 오케이, 바로 얼티밋 이무기 잡혔고, 이 상태로 얼티밋 이드라랑 그 다음에 얼티밋 벽수기 상 봐서 얘네들이 피가 좀 달면은 얼티밋 이무기로 편준화 시킬게요. 아, 아니다. 얘네들 피가 너무 낮아갖고 안되겠다. 출래기로 바로 그냥 커팅 당하는데 이거? 샌드맨으로 밀어버려 그냥. 이드라 있는 거 아니겠지? 어, 이러면은 안 되는데? 이러면 밀리지 또. 편준화 시켜야겠다. 여기다가 편준화 시켜주고 같이 피 찾아. 좋았어. 샌드맨 괜찮아. 요거를 얼티밋 헤론으로 잡아줘야겠다. 어, 타워 부수려고 하는 거 보소. 빵! 응치. 이거 빨리 잡자. 어, 너무 아픈데? 얘 왜 안 죽어? 렉이야? 뭐냐? 어허. 이거 잡아야 돼. 와, 피가 계속 차고 있어. 너무 좋은데? 못 뺏겠냐? 음, 저거.
이쪽에 얼티밋 가루다를 내면 안 되겠는데? 이거 얼센 내주고 뒤쪽에다가 헤론 내줘야겠다. 이거 얼티밋 이무기가 지금 가, 이, 이안하고 싸우고 있는데도 피가 안 달고 있죠. 좋았어. 이거 좀 아끼자. 여기다 써주고 잡어. 꽉. 여기다가 빛의 화살 써주고, 그 다음에 얼티밋 가루다 소환. 여기다가 얼티밋 혈안기 소환할게요. 타부숙에 꽉, 꽉. 뒤쪽에다가 또 배치 좀 해주고. 야, 이 얼티밋 이무기 소환한 지 꽤 됐는데 아직도 안 죽었어. 무한일 차거든요? 너무 사기인데? 와, 진짜 사기다, 얘. 이번엔 주비 스킬로 가지고 왔고, 어, 좋아, 좋아. 지금 상당히 좋거든요? 어허. 요거 그냥 얼티밋 이무기로 충전시켜야겠다. 요술 부여해주고. 오케이. 아, 죽었네. 아깝다. 이러면 이제 얼티밋 헤론이 라인 계속 잡아주죠. 요거를 얼티밋 가루다 소환 바로 해주고, 찍고, 가버려. 꽝. 꽝. 어허, 그 순세로 맞겠다. 자, 얼티밋 이드라 때문에 지금 이제 기절 안 당하죠. 요 상태로 바로 얼티밋 헤론 빵. 와, 진짜 세다. 빵. 요거 이기면은 오천 점 될텐데, 트로피. 이거 얼티밋 이무기 요따가 어, 소환하기도 전에 끝났네.